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안녕하세요. 박한성 목사입니다. 제가 군목으로 특전사에서 근무할 때에 인격지도 교관 경연대회에 나간 적이 있어요. 각 군사령부와 직할부대에서 선출된 군종목사, 신부, 법사들이 함께 모여 경연을 벌였는데요. 그때 제가 군종평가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말이 좋아서 그렇지 모인 인원 중에 거의 바닥이었어요. 다들 나름대로 야전 상황에 맞춰서 잘 준비하는데 그 모습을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TV 프로그램 중에도 Sing Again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죠. 물론 원조격으로 전국 노래자랑이나 대학가요제도 있겠지만 말입니다. 무명이지만 나름대로의 끼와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경연을 벌이고 또 그 속에서 인기를 누리고 등용의 기회를 얻습니다. 세상에는 숨은 인재들이 참 많다라는 것을 느낍니다. 큰 틀에서 보면 대입도 여기에 해당될 수 있고 공모전도 여기에 해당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등용문이라고 말합니다. 등용문은 입신과 출세의 관문을 말하죠. 난관을 뚫고 출세하는 것을 사람들은 꿈꾸고 축하하고 기뻐하는 것이에요. 이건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렵고 힘든 과정을 거쳐서 결국에는 정상에 서게 되는 멋진 등용의 그림을 기독교인들도 그리면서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지요. 하지만 등용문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무조건적인 출세나 성공을 말하지는 않아요. 황하상류에 용문이라고 하는 골짜기가 있는데 이곳은 물살이 너무 세고 빨라서 배가 다닐 수 없는 데다가 보통 물고기들은 올라갈 수가 없었다고 그래요. 수천 마리의 물고기가 모여 있었지만 아무도 오를 수 없었던 것이죠. 만일 뛰어오르기만 하면 용이 된다라고 하는 말이 여기에서 나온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그 어떤 불의에도 맞서서 끝까지 정의를 실현해 나가는 용기와 모습을 등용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는 지혜, 강함, 존귀 등 멋진 용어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등용문을 거친 스타들에게나 어울릴 법한 단어들이에요. 그러나 그 반대의 용어들도 등장합니다. 끄트머리. 로마의 개선장군들이 개선식을 행할 때에 포로로 잡혀온 자들 중에서 전혀 가치가 없는 자들을 개선식 끄트머리에 세워두었다고 그래요. 이들은 구경거리가 되었고 결국에는 죽임을 당했던 것이죠. 더러운이라고 하는 단어는 먼지라고 하는 것을 뜻합니다. 뿐만 아니라 찌꺼기라고 하는 단어도 등장해요. 고대 헬라에서 바다신의 노여움을 풀기 위해 바다에 던져진 희생제물, 노예를 지칭하는 말이에요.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찌꺼기라고 하는 말 대신에 문질러서 씻어버릴 오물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했어요. 청소를 깨끗이 한 후에 모아진 그 쓰레기를 가리켜서 찌꺼기라고 하는 것이에요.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라고 하는 단어도 만나게 됩니다. 고난박람회에서나 만날 법한 목록들이 바로 등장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야말로 사람이 내려가다가 만나는 그 바닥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 모든 인생의 바닥에까지 자신이 내려갔음을 말해 줍니다. 그러나 그 바닥에서 바울은 12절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 손발이 부르트도록 노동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욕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축복을 해주었고 박해를 당할 때에는 인내하였고 비방을 받았을 때에는 좋은 말로 응대하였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크리스찬이 감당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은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변함없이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감당하는 일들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축복을 해주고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일이에요. 우리는 환경의 지배를 받는 자가 아닌 환경을 이끄는 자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멋진 크리스찬의 사명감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세상 속에서는 오로지 출세와 성공만을 위하여 앞뒤 가리지 않고 좌우 사람 가리지 않고 오로지 출세지향적으로 목적지향적으로 살아가지만, 오늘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또한 그 모든 자리에서도 주어진 일들을 묵묵히 감당하며 나의 삶을 통하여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어지기를 소망하며 내가 만나는 그 속에서의 사람들을 축복하며 우리가 그 하루를 또한 살아낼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 하나님의 나라에서 같이 말씀을 나누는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그 모든 삶의 자리에서 아름답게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귀한 등용되어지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믿음 없는 모습에 여전히 흔들려도 이 마음 그저 주 앞에 조용히 내어드리네. 있는 모습 그대로 이미 품으신 주님, 흐릿한 두려움 넘어 사랑은 선명해지네. 순간을 걷는 내게 영원한 기쁨을 고요한 맘의 평안 채우시네. 포근한 다독임과 위로의 손길로 난 오늘을 살아냅니다.